네, 오늘 말씀 제목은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잡은 것은요, 이제 오늘 말씀을 그 변화산 사건이라고도 하거든요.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는데, 중요한 것은 36절에 마지막 부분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가장 영광스러워지는 비결이 뭘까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예수만 보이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제자로 잘 사는 비결이 뭘까요? 예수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눈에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을 우리가 주저하고 망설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만 보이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오직 예수만 보이는 자는 십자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28, 29절인데요. 이 말씀을 하신 후 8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 말씀이 왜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 구절처럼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는 모습을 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을까요? 그것은요, 어제 말씀 마지막 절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27절에요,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게 실제가 되게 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지금 보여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8, 29절에 보면 그래서 이 약속의 성취로 이들에게 맛보기로 보여준 거예요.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고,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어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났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변화하신 것인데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그 영화를 보면 예고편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고편은 한 1, 2분 정도로 짧게 이 영화가 얼마나 흥미로운지를 미리 맛보기로 보여주는 것이겠죠. 지금 이게 예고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것도요, 예고편인데 어떤 예고편이냐? 그것은 예수님이 이후에 보여주실 부활, 또 재림, 그 모습을 미리 보여준 예고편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부활의 영광에 제자들도 동참하게 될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요, 이러한 변화가 기도 가운데 일어났다라는 것을 좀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서 28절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29절에 기도하실 때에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거겠죠. 여러분, 이처럼 기도할 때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 가운데 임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또한 이처럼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30절 31절을 보면요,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예수님이요, 두 사람하고 대화 나누고 있는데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에 나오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하고 대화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도 이들이 살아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들이 살아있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요, 여러분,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젠가요, 안타깝게 어느 연예인이 또 자살을 했더라고요. 그 연예인이 자살한 이유는 음주운전을 저질렀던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연예계에도 발붙이지 못할 거라는 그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 그런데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지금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예, 또한 여기 모세와 엘리야가 의미하는 건 뭐겠습니까? 모세는요, 율법의 대표자, 그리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시는 분이자 선지자의 참된 대표가 예수님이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들과 예수님이 대화를 하신다라는 것은 예수님은요, 구약 성경의 말씀을 완성하시는 분이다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것이에요. 31절에요. 영광 중에 나타나서 이제는 이 지금 셋이 무슨 얘기를 나누냐? 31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예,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과하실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 중요한 것은요, 이들이 이들과 대화하고 있는 것 자체도 중요하겠지만 이들이 나누고 있는 대화는 바로 십자가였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별세는 100% 죄인인 우리가 구원받기 위한 필수 조건이잖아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섬김 받으시려고 온 게 아니라 죄인을 살리러 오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것은요, 누군가를 구원으로 인도하려면 내 죄 때문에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이야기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요, 여러분들의 대화 주제도 무엇이 돼야 되겠습니까? 십자가가 되어줘야 된다라는 뜻이고요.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예, 어제 제가 어느 청년과도 말씀 양육할 때 이 청년은 비교 대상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친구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비교를 하다 보니 자신에게 없는 것들만 보이게 되고 자족하는 마음이 없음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듣다가 보니까 왜 세상 친구들과 자신을 비교하겠습니까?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인 거죠. 어떻게 하면 이 비교하는 모습을 끊을 수 있을까? 이제 그렇게 대화를 나누다가요, 좀 그런 얘기를 좀 해줬어요. 어떻게 하면 나보다 힘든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지를 고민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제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저는 인정 중독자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인정 중독을 잘 다룰 수 있을까요? 물론 제가 인정받기 위한 그 SNS를 끄는 것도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인정해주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저에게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시는 것과 같은 나의 죽음이자 나의 십자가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이것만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후에 맛보게 될 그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는 거예요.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어요. 십자가 없이는 왕관이 없다, 부활의 영광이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십자가 지는 삶이 없으면요, 절대로 이 부활의 영광에 동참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들은요, 십자가는 싫고요, 부활의 영광에만 동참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 질문은, 나는 복음을 전할 때 잘 되게 하시는 주님만 전합니까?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전합니까? 또 한 가지는요, 예수님께서 별세하실 것을 말한 것처럼 내 안에 이루어져야 하는 내가 죽어지는 자기 부인과 십자가 지는 삶은 무엇입니까? 네, 두 번째로는요, 오직 예수만 보이는 자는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32, 33절인데요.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베드로가요, 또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셋이 졸고 있었어요. 졸고 있으니까 헛소리를 지금 베드로가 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려고 하자 베드로는 여기 있는 게 좋으니까 쉽게 말하면 초막셋을 짓자는 것은요, 집을 세 개 짓자 이 뜻이에요. 우리 그냥 여기 눌러 앉아서 쭉 함께 삽시다, 그 이야기가 되는 거겠죠. 다른 말로 말하자면요, 우리 십자가 지지 말고요, 그냥 지금 좋은 대로 편한 대로 현실 안주하면서 삽시다, 이렇게 베드로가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럼 먼저 베드로가 졸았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돼요. 사탄은요, 어떤 때든 공격을 하거든요. 베드로가 졸면서 내뱉은 말은 십자가의 길을 회피하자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기도로 깨어있지 않고 하는 말들, 처신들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에 방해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저는요, 특히 교회 안에서 더 조심해야 되지 않는가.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내뱉는 나의 그 한마디 말이, 내가 하는 그 행동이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것이죠. 또한 베드로는요, 왜 초막을 짓자고 했을까요? 초막은 언제 지었던 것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출애굽한 후에 광야 생활할 때 지었던 게 초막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초막을 짓자고 말하는 것은 베드로가 뭘 예수님에게 요구하는 것이냐? 예수님, 제2의 출애굽합시다, 이 뜻이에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 지금 로마로부터 압제당하고 있잖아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그 애굽으로부터 압제당하는 것처럼, 그러면 예수님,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 물리쳐 주세요. 이런 메시아를 지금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잠결에 본 영광이 너무 좋아 거기에 안주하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진정한 영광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35절, 36절을 보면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예, 35절에요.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났대요. 이거 어디서 좀 많이 보지 않았나요? 예수님 세례 받으실 때도 좀 이런 모습이 나왔잖아요. 근데 조금 다른 부분들이 여기 들린 음성에는 좀 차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여기서 그 중에 이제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라고 나와 있거든요. 이것은 이사야 42장 1절 말씀이에요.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라는 이사야 말씀을 하나님이 하셨고요. 예, 여기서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세례 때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하신 말씀을 받아들이라는 거겠죠. 근데 이들이 받아들여야 되는 그 말씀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어제 말씀에 의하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요, 이 지금 솔직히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이렇게 영광 중에 예수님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부럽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는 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근데요, 우리도 그 영광을 볼 수 있어요. 그 경험할 수 있어요. 어떻게 경험합니까? 그의 말을 들으라. 이걸 통해서 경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때 우리도 이러한 이런 영광스러움을 경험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여러분, 뭐 신비한 체험, 놀라운 은혜의 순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성숙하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성숙하게 만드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36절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여러분, 우리가요 어떻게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외에는요, 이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방법, 다른 방법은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눈에는요, 예수님만 보입니다. 우리 인생에 참 이렇게 구름이 덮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며 세상의 광채를 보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의 화려함을 보지 마십시오. 그러면 예수님만 보이지 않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을까? 예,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보며 말씀이 들리는 구조 속에 늘 머무는 것만이 영광스러운 삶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른용 큐티인 여기까지 고백하는 것이 좋사오니에 보면요, 이분은 믿는 아내랑 결혼을 했는데요. 말씀이 안 들렸다고 합니다. 인생의 목적을 행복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요. 예, 이분은 결국에는요, 주식으로 큰 돈을 벌자고 해서 2년 만에 2억을 잃게 되어집니다. 이분이 그 공동체에 속해 있었지만 신앙은 자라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이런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던 중 예수님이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듯이 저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주식 투자 사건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그동안 제가 쌓아온 가정적인 남편, 믿음직스러운 아들이란 이미지가 한순간에 깨졌습니다. 그때 저는 주식 투자로 번 돈으로 유흥업소에 갔던 죄까지 고백하면 이혼당할까봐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며 저의 음란죄는 쏙 감췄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경제적 고난과 물질 욕심만 나누며 헛된 초막을 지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그 현실 안주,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라는 것은요, 예, 쏙 감추는 거, 죄를 쏙 감추는 거예요. 내가 수치당할 만한 것은 쏙 감추고 괜찮은 것들만 이야기하는 거, 그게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리고 여기 헛된 초막을 짓는 거, 경제적 고난, 물질 욕심만 나누며 헛된 초막을 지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또 그 이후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나 속지 않으신 하나님이 저의 구원을 위해 구름이 덮이는 사건을 허락하셨습니다. 저의 유흥업소 중독과 외도 사건이 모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제야 저는 100% 죄인임을 인정하고 구원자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의 죄가 다 드러나게 된 것이 주께서 연약하고 악한 저를 후대하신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서 스스로 죄를 고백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오직 예수만 보이는 게 뭘까요? 결국은요, 다 드러내며 가는 겁니다. 투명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면요, 다 드러납니다. 예, 그때 가서 드러내면요, 기회가 없어요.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근데 이 땅에서 드러내면서 가는 것은 회개하면서 간다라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네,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은요, 내가 편하기만을 바라며 예수님의 뜻과 상관없이 딴소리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 안주만 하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는가? 그걸 묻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예수님만 보입니까? 돈, 성공, 명예가 더 크게 보입니까? 오직 예수만 보이게 된 축복의 고난은 무엇입니까? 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님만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해 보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신 후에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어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났는데, 우리 또한 기도할 때에 그 하늘의 영광을 성령을 통해 맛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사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사 천국이 우리들의 마음에 날마다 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예수님께서는 모세와 엘리야와 나눈 대화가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이 말씀을 이루는 길은 십자가를 통과하는 삶입니다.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만이 부활의 영광을 보장해 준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도 베드로와 같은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잠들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실수들을 합니까? 말로 실수할 때도 있고 행동으로 실수할 때도 있고, 베드로는 현실 안주에 머물기를 원하였으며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은 이야기만 하고 싶어하고 정말 수치당할 것 같은 것들은 쏙 감춰버리는, 이렇게 우리가 여기까지만 고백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는 다 드러나기 때문에 이 땅에서 드러내며 회개한 자에게 주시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도 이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기는 것이 부활의 영광을 맛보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오늘 말씀 마지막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는 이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사건이 찾아와도, 어떤 힘든 사람이 있어도 오직 예수님만 보며 이 길을 완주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